다 왔구만요.
아, 왔어.
레전드 여캠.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
어.
넵.
화장실. 어, 인사, 인사들 좀 나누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 한, 저희 한번 뵌 적 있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그때 그 지수랑 봤었는데?
그쵸? 저희, 저희 혹시
그때 왜 봤지? 근데 형들 그 겜비 입장에서 여캠이 좀 어렵긴 해요. 이게 어쩔 수 없긴 해요. 아, 예.
제 뒷담을 까서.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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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담 깐 게 아니라. 아니 근데 아니 요리도 이렇게 할 줄 아시는 거예요?
아니, 오늘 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원래 요리를 진짜 지금 칠 년 만에 했어요.
예, 예, 예. 와우! 몇 살이셨죠?
저 스물세 살이요.
하하하하! 이야! 그러면 말 편하게 할게. 난 서른한 살이야.
응, 응, 오빠.
어, 말 편하게 할게, 말 편하게 할게.
응.
아니, 요리도 해놨고 오늘 그 뭐라고 혹시 그 들었어?
나 상현 씨 소개받는다고 해서 어, 들었어.
<laughs> 아, 그래 그래. 음, 역시 우리 형이 또 야무지게 해놨구나. 어. 아니 뭐 어떻게 저기 그 결혼은 또 일찍 하고 싶고 그런 거 있어?
아, 상현. 아니, 그렇지. 항상, 항상 언제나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하고 싶지.
아, 또 그래? 아, 이게 또. 아, 잠깐만. 근데 채팅창에 남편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
누가 남편?
남편 버리냐고.
아, 아, 남순이 오빠? 아니, 근데 우리 삼 년 동안 조건이 어, 아무나 만나도 괜찮다 약간 이런 조건이거든.
조건? 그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야. 삼 년 동안 결혼하기 전에 백 명을 만나도 상관이 없대.
그래서 그 백 명 중에 내가 한 명이야?
당첨, 당첨됐어.
<laughs> 이야! 백 명 중에.
옛날 국수 좋아해요? 옛날 국수 좋아해요?
아, 난 다 먹지. 몸 봐, 안 보이냐?
네?
난 안 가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너가 해주는 거. 아, 뭘 준비한 거야 또? 아, 뭔데?
제가 일단 이거 보, 보여줄 수 있어요?
와, 이거 뭐야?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어, 잠시만요, 형들 보여드릴게요. 어? 아니 뭐야, 이거 직접 한 거라고? 아, 이거 샀네.
네, 이거 진짜. 어, 아니, 다시 보기 남겼어요.
아, 샀네.
진짜 맛볼래요?
어?
이게, 이게 좀 잘 안, 안, 안 예쁘게 된 건데 한 입 맛봐봐요.
어, 어.
상현님 맛있어요?
어.
어, 괜찮은데?
괜찮아요?
응.
이제 이것만 하면 돼요.
아, 야무지네. 아, 준비가 돼 있네.
아, 또 가을이네 집을 처음 와봤습니다.
어?
진짜 오빠 처음 와봤어?
어?
처음 와봤지?
근데 아까 비방에서 와봤다 하지 않았어?
아, 너 눈치 없다 또. 아, 왜 그래, 가을아.
아, 상현 씨 왜 이렇게 감이 없어요?
<laughs> 아, 왜 나야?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니. <laughs>
저희 좀 그래도 막, 막판 스포트로 저희 그리고 또 비밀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아니, 아니, 삼 년 동안은 자유. 아니,
응.
너무 하신다 진짜.
아니 이게, 아, 어, 나야?
와, 근데 야, 너 이러고 있는 모습 처음 본다. 너 약간 그 현모양처 같, 그 막,
오빠 이거 봐, 내가 만들었어.
어, 어, 뭔가 약간 그림체가.
어? 오.
아니, 아, 예비 부부 같은데 뭐야?
나, 나 얘랑 결혼하기로 했어.
아니 근데 뭐야, 그럼 왜
근데 저희 각방 쓰, 각
삼, 삼 년 뒤에 각자 놀 거 놀고, 삼 년 뒤에 각자 놀 거 놀고, 뭐 결혼할 사람 없으면은.
각방을 쓴다고? 무슨 말이야? 예, 예. 예.
근데 오빠 나 삼 년 너무 길어.
아. 헉?
왜?
난 삼 년 뒤면 나 서른다섯이야.
헉?
어, 노산이네.
그러니까 난 좀 많이.
아니야, 근데 요즘에는 근데 또 괜찮아. 근데 아까 스물세 살이라고.
저 스물세 살이에요, 오빠.
아.
아, 근데, 아, 그렇다고. 근데 나는 삼 년 좀, 이렇게 삼 년 하긴 해야 돼. 삼 년, 이 년? 이 년?
이, 어? 이 년, 이 년 금방 할 텐데?
이 년? 이 년?
근데 오빠 저 사람은 근데 왜 온 거야, 오늘?
어?
아, 나 카메라맨.
저분은 왜 온 거야? 아,
아, 카메라 아니야.
나 매니저.
아, 나 오늘 원래 그 상남영사 이거 있잖아. 역캠지 터는 거.
어, 어.
그거 하려고 그렇게 했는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신입 역캠보다는, 아, 그래도 가을이가 방송 잘하니까 그냥 가, 가을이 집에 오는 게 부탁해서 하는 게 흔쾌히 또 받아주더라고. 그래서, 아, 가을이 내가 난 너무 편하고 좋다 이 생각해서, 그리고 또 너랑 결혼할 거 생각해보면은
아니 근데
근데 오빠 다른 여캠들한테도 결혼 얘기하고 있고 그러던데?
미리, 맞아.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일단, 일단
삼 년 안에만 놀.
그냥
낚싯대처럼 던지, 던,
그, 그치.
계속 계속 누구 하나
던지는 거지.
너도 나한테 그랬잖아.
물려라 약간 이런.
그렇지.
넌 연애, 앤 결혼.
어? 아.
마, 맞아. 너네 둘이 일면식 있다며.
아 근데 그게 아니라 원래 바, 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와서 얘기해. 여기 와서.
어, 문 좀 열어줘.
아니 그게 아니라 일로 올 수가 없었던 게 나보고 저 아.
응. 내가 문 열어줘.
어, 문 앞에 있대.
아! 잠깐 둘이 뭐 했어?
아니에요. 뭔 소리. 왜요? 질투나요?
네. 근데 저 서운하네요.
왜 서운해요?
문, 문, 문 열.
이게 또 물론 뭐 저희가 친하진 않지만 그래도 저 사람은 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름이 아니라 그래도 저분도 아니고 아니 아리가또.
네. 아, 죄송해요. 제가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스미마세 한번.
아니, 아는 사이 아니야?
아는데 몰라요.
그 한 번 봤어, 태어나서. 근데 그 구경하러 상윤 씨도 가- 말 편하게 하면 안 돼요, 저한테?
난 아까부터 편하게 하고 있었는데? 너가 날 불편하게 하고 있던 거 아니었어?
음, 까, 깐부였구나.
스물세 살이라며. 혼자 어색, 어색해놓고 왜 내가 마치 어색한 것처럼 프레임 씌워요. 저 억울해요.
상윤아, 아, 상윤, 상윤 씨.
상윤 아라고 하세요.
사, 상윤이도 거기, 거기 가?
그래.
새, 사옥 보러.
아니 난 여기 있어야지.
여기 있는다고? 나랑?
<laughs>
<laughs> 어.
아 근데 오히려 그런 게 있어. 남순이 형이랑 비방에 있는다?
응.
말 나와. 나랑 비방에 있는다? 말 안 나와. 맞잖아.
남순이는 비방에서 같이 있을 수가 없어. 대화가 안 돼.
지랄, 지랄하고 있네.
아 근데 어떻게 결혼해 그러면?
그냥 우리 문자로 연락 주고받기로 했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을 엄청 큰 데를 사서 따로 이제 이게
어, 각자 살, 각자 방에 있다가,
음, 음,
파티션처럼 이렇게 분리해 놓는 집 그거.
그치.
음.
소통은 채팅으로 하거나.
아, 지랄. 말, 날 잘 통해.
아.
잘 통하잖아.
절 통해.
어, 그냥 딱 그거지. 하, 그, 각방 쓰는데, 할 거 할 때만 만나는.
아.
너무 근데 오빠가 생각해보니까 좀 동물적이긴 해.
어 뭐야 그거?
근데 할 건 해야지. 어, 동물이야, 인간이.
아니.
아니 그러면 그러면 많이 하면 돼.
어, 할 건 해야지.
그럼 자주 같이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이 년으로 줄인 거야 지금?
아, 저는 솔직히 삼 년은 조금, 삼 년 뒤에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응.
아니 형 이 년이라는데 어떻게?
이 년, 이 년?
형 즐기기엔 너무 짧잖아.
아니, 괜찮아. 어, 이 년 이내로 가자.
그러면 이제 후보 목록 누구누구 있어?
후보 목록은 지금 현재 어- 없어.
아니, 아니야.
너밖에.
몇 명 들었어.
아, 진짜 뭘 들어? 한 명, 한 명 주니?
양보할게.
어?
왜?
뭐야 벌써 포기해?
왜?
왜 안 보여?
아니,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잖아.
아니야, 근데 준이는, 준이는 그냥 다, 준이는 나한테 그 관심 있고 그런 애가
아, 뭐야.
근데 진짜 오빠 이거 하나만 먹어봐.
아니야.
진짜 맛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여기서 먹지 말고 좀 테이블에서.
잘 저격 내가 이제 이,
어, 좋다.
어.
이것만 익히면 되는데 둘이서 뭐, 뭐 소통을 할래요?
어, 지렸다. 어.
아니면 여기 저랑요?
아, 전 당신이랑요. 네.
어, 어, 나도 그럼 구경할래.
난 이게 너무 신기한 게 뭐 두 명이서 동시에 플러팅하니까 기분 좋네?
네.
아, 근데 가을아, 너 그만한 사람이긴 해.
그래, 그건
어.
진짜로?
맞긴 해.
기분 너무 좋다.
그 정도 클래스 되는 사람이야. 줄을 섰잖아, 맞잖아.
어, 그, 어.
안 섰, 안 섰어요. 아, 맞다.
그거는 이제, 아니, 근데 그거, 어, 뭐예요?
상현 씨 선물도 하나 줄까요? 아니, 이거 제가 브랜드에서 선물 줬는데 안경이 열다섯 개가 왔어요.
뭔데요, 이게? 예? 이렇게 많이 줘요?
아, 야, 뒷광고다, 쟤.
뒷광고예요?
절대 아니에요.
너 사업하지?
아니, 아니, 사업도 아니야.
오.
어.
오!
어, 상의 한번 써봐.
아, 내가 쓰면 근데 그거 같아.
응. 뭐?
그, 그,
이거 진짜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
코주부, 코주부?
오타쿠 찐따. 오타쿠 찐따 같아.
봐봐요. 헉, 맞네요.
아씨, 뭐라고?
<laughs> 아, 그래. 뭐, 너 써봐, 가을아.
아, 아, 이게 딱 봐줘야, 이게 진짜 실제 착용을 봐줘야 돼.
어? 와, 와, 너는 좀 세련돼 보인다.
어, 약간 뭔가
어, 다르네.
간호사 같아.
역시 패션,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 그랬나?
인정. 아니,
왜 기분 나,
색깔 골라봐요.
받을 건 받아야지.
여기 투명도 있고 갈색도 있고 검정도 있고 뭐 빨간색도 있고 엄청 많던데?
어. 음.
아, 이거 진짜 홍보 아니고 이거 진짜 고마워서 그래. 여기 그냥 진짜 다 공짜.
그래, 말은 다 그렇게 해. 음.
맞아. 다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누가 주, 주위, 지인이, 지인이 사업하고 있겠지.
아니, 이거 내가 만약에
그 말은 그렇게 해야지.
그치. 맞아. 이렇게 또
아니면
아 내가
해가지고.
이런 걸 수도 있어. 지가 사업하는데 내가 안 하는 거니까 척하고 뒤로.
내가 사업한 거는 방접할게.
응?
광고 내가 사업한 거 내가 방접할게 진짜.
아, 그동안 고생했어.
근데 어차피 네가 근데
아, 근데 남순이 형 근데 너무 뭐라 하긴 한다.
바로 근데 나는 오빠, 아 나는 그래요 상현 씨.
이거 마음 써서 주려고 하는 건데. 맞잖아. 그치?
저는 그래요.
어어어어.
남편 될 사람이 저를 조금 응원해줘.
그니까 너무 하대하고 약간 좀 아니어도 맞다고 해주고 맞다 해도 아니어도 해줘.
그러니까 내가 능력이 없지는 않잖아.
아니야.
그치, 능력도 되고 이러는데.
요리도 열심히.
아니야.
그니까 이것도 온다고 챙겨주고 사람 오는 것도 이해해줬잖아.
아니야. 상윤아, 상윤아, 상윤아.
맞잖아.
아니, 너, 너 결혼할 사람 밑창 다 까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밑창 다 까보고 결혼해야지. 어? 결혼해가지고.
틀린 말은 아니야.
그래.
틀린 말은 아니야.
밑창 다 까고 결혼해야지.
그러면 그럼 알겠어. 계좌 조사부터 해보자.
진짜
응.
<laughs> 아니야. 알아, 알아, 알아.
아니라고.
응, 응, 응.
그냥 장난하는 거죠. 근데 원래 방송하는 사람도 요리 잘 안 해먹지 않나?
그러니까.
나 저는 근데 진짜 요리하는 걸 안 좋아해요. 왜냐면 일단 시켜 먹는 게 더 싸고 가성비적으로.
맞지?
아, 그리고 또 치우고 뭐 시키고.
그쵸? 이렇게 우리 셋이 있으면 한 육만 원 나오는데 이거 재료 이렇게 하면 좀 십에서 십오 나온단 말이에요.
음.
돈이 중요하고 시간이.
그러니까
시간 플러스 이제 치우고
어.
치워야 되는 게 이제 정신
어. 어,
정성이잖아요, 정성.
나가지.
어, 어, 어.
이게 정신 나가지.
근데 나 진짜 한 번은 진짜 요리를 좀 이렇게 좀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응, 응, 응.
어, 어,
근데 이게 왜냐면은 나중에 진짜 내가 좋아하는 사람 생겼을 때 해주고 싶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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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만
응, 응.
연습하는 거지, 연습.
있네. 어.
아니, 막상 결혼하면은, 야, 귀찮아. 시켜 먹자, 이럴 것 같은데.
아니, 오빠는 야, 매니저 김밥 사와.
<laughs>
야, 커, 커피 두 개랑 김밥이랑 떡볶이.
결혼했는데? 결혼했는데?
헐, 순해 보여. 얘네 물어요?
절대 안 물어요.
어? 그러니까 얘네 얼굴이 관상이 순해.
이름이 뭐야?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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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걘 송이.
어, 어, 귀 반응한다.
송이야?
송이, 송이. 아, 귀찮대.
어.
이건 고양이 신호로서 지금 귀찮게 하지 말라는 소리야.
시크하네. 그치? 뭐 이런 색.
니 뭔데? 약간 이런 표정이야.
어. 야, 근데 진짜 이거 뭐, 이거 비빔국수야?
와, 아니.
잔 뭐야?
비빔국수인데 소스 먹어달라면 얘기해. 자, 이것도 각자 하나씩.
어. 와.
와, 아니,
아, 고추, 고추
고추도 아니고
전?
튀김이랑
깻, 깻잎전이 깻잎전. 여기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거야.
와, 와, 아니, 지리는데?
여자력, 여자력 지금 백, 이백인데?
아니, 바로 시집가도 되겠는데?
<laughs>
취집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아이는 몇 명 낳고 싶어?
나?
응.
나는 한 명.
한 명?
어.
너 외동이야?
아니, 나 오빠 있어.
오빠 있어?
어.
음.
야, 외동은 좀 그러지 않나?
그러니까 혼자 살면 뭔가.
아니, 근데 둘이 너무 싸울 것 같아.
집에 손님들을 좀 자주 초대해?
아니, 난 방송할 때만 집에 손님이 오고 집에 혼자 있는 걸 좋아하지.
어. 어.
아, 야무지네.
완전 먹어야 돼요. <laughs> 그걸 한 입에 먹.
가을이가 하자가 있을까? 사람마다 장점은 있는데 단점도 있을 텐데 하자.
내가 멍청하잖아.
아,
어?
내가 멍청하잖아.
너, 너 멍청해?
어? 멍청해?
나 기억력을 좀, 기억력이 안 좋아.
아, 그거는 근데 멍청한 거랑은 좀 다르지 않나?
멍청한 거랑은 뭐 어떤 기억력이 안 좋은 거야? 예를 들면 뭐 남자친구랑 있었던 일을 기억 못 한다든가 뭐 그래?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럼 서운해.
와, 그거, 그거는 쓰레기인데?
그거는 근데 그거는 그냥 그 약간 그거 아니야? 막 치매 초기 증상 이런 거 아니야?
살짝.
만났던 남자조차도 만났는데 어?
아, 그런 건, 아, 그건 진짜 아니지.
누구세요?
만났던 남자는
야, 나 너 그때 만났던 이거 이 정도 아니야?
근데 괜찮아. 그 우리 형은 저 십 곱하기 이가 백이래.
음, 음 맞아. 백 맞잖아. 응. 토끼 예나 그 다음에 별비.
음.
어, 알아. 아, 별비.
저희 동기예요.
어?
감전수용소 동기예요.
맞아, 맞아.
아, 아, 친분이 있었어?
이박 삼 일 동안 우리 같이 있었어.
어.
어, 어, 그럼 좀 감전수에서 썰도 좀 풀어주면 되겠다.
어.
어, 너무 예쁘지.
이박 삼 일.
여기는 혜니.
안녕하세요.
혜니. 짐을 좀 이렇게 선물 사온 거. 어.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아, 빈손으로 오기 뭐 했는데 시간이
어.
어,
늦어서. 시간이
응, 응.
아,
아,
늦어서 급하게 와가지고.
제가 맛있는 거 시켜드릴게요.
그 가을이는 스물세 살이니까 말 편하게.
네,
아,
응.
언니들, 저는 스물세
응, 응.
아, 네.
살이고요.
어, 어, 어.
열세 살 때부터 방송.
혜니야! 방금 그 표정 뭐야?
네?
어, 약간 스물세 살 아닌 얼굴인데 딱 이런 표정 뭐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을이는 늙지를 않네.
아니요.
시간이 멈춰 있는 것 같네.
집 공개한 적 있어?
어, 있는데.
다 저 뭐 방 같은데?
응.
어. 뭐 네가 불편하면 안 해도 돼.
아니야, 나 안 불편해.
어. 어.
괜찮아. 나 어차피 유튜브에도 올렸어.
그러면 한번 보자 그냥 어떻게 사는지.
아, 그러면
응.
우와.
보라고 했으니까 보는 거예요, 진짜.
응.
역, 역, 역캠
전, 저희는 아무도.
나 근데
응.
처음이에요.
이렇게 일, 일곱 명이서 내
네.
응.
바, 집을 본 적은 또
네.
어.
처음이라서.
그러니까
아, 어.
방송방부터.
방송방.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방송방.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그, 십, 십 몇 년 했다고?
십 년 했어요.
십 년 한 여캠의 방송방.
네. 하나하나씩 추가했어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일 년에 하나씩, 뭐 일 년에 하나씩, 하나하나씩 추가하다 보니까 카메라도 막 세 개가 되고, 그리고 조명도 막 좀 많아지고.
어, 어, 어. 어, 깔끔하다.
음.
진짜 깔끔하다. 어, 그럼 뭐 안 보여줘도 돼.
깔끔하다.
여기는 이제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어.
우와.
오.
외출하기 전에 들리는 곳이에요.
향수?
어.
완전 예쁘다.
야, 근데 진열도 되게 이,
야, 이거 여자들의
와.
이,
로망이잖아.
맞아. 로망.
이쁘게 해놨다.
진열대 여기 예쁘다.
예쁘게 놨지?
어, 진짜 예쁘게 너무 잘해놨다.
어. 향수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
요새 난 이게 좋아.
아, 이거, 아, 뿌, 이게 딥티크지?
이게 진짜 나는 원래 이게 이거 원래 르라보 거 좋아했거든?
줘봐.
좀 덜어줘?
아니?
향수, 향수, 향수통 갖고 와 덜어줄게.
덜어줘. 덜어드려. 향수 나눔. 쇼핑 오셨어요?
야, 이거 좋다. 이거 어디 거 뭐라고?
르라보 이십칠.
르라보 이십칠? 이거 좋다.
이거 좋아.
어.
이거 병 갖고 와. 더 덜어줄게. 어차피 다 못, 다 못 써, 어차피.
아니, 아니, 내가 살게.
원래 이거 다 유통기한 막 짧아가지고 삼 년 안에 써야 되나?
르라보 이십칠.
그래가지고.
어, 향수도
어, 어.
어.
어, 이거 이만큼 덜어줄게.
유통기한이 있어. 어, 유통기한 있어.
어, 아니야. 나 매니저 르라보 이십칠 시켜놔라. 어, 그럼 끝났어. 끝났어, 그러면. 된 거야.
아,
어.
뭐야, 여기도 들어가도
여기는 안방이에요.
니, 그러니까 니
되나요?
근데
방, 그러니까 니 방이니까 대충만 볼게, 대충만.
저희가?
제가 근데 진짜 이거 요새 혼자 있을 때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어. 어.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이거 오만 원인가 육만 원 주고 샀거든요?
좋아.
근데 누워있을
나도 집에 있어 이거.
어, 있어? 어.
때 진짜 거짓말이야. 이게 멍 때리기가 진짜 좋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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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머 어머.
어.
아니 앞치마 입고 눕는 거 이거 조금.
어?
어, 어 좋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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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아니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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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아니야, 봐보게.
아, 어, 아.
어, 좋다. 야, 은하계 같다.
그치?
어, 그니까.
어.
이거 진짜 좋아.
어머 어머.
은하계 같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좋아 이거. 이거 내가 이거 그 오늘의 집에 샀거든?
오늘의 집?
어 귀여워 근데.
어, 오늘 내가 이거 선물해줄게, 오빠의 집으로.
아니야, 이름 뭐야?
아, 너무 좋다.
아니 이거 오로라 조명.
야, 그, 그 삼각대 세우고 그 가자 우리.
야, 매니저 오로라, 오로라 조명 사놔.
어, 가자 우리 가자.
아니 근데 매니저가 진짜 있는 건 맞지
시켜.
아, 아
근데?
어.
있는 거 맞니?
오로라 조명.
진짜 있어?
어.
저런 진짜 사는 거야?
가능?
어.
근데 이게 오빠 봐봐.
어.
누워있어봐. 이게 더 좋은 게 뭐냐면
어.
어머 어머.
이제 완전 불이 꺼지잖아?
같이.
이게 더 예뻐.
우와.
우와, 예쁘다.
어머머.
어머.
와, 이 봐봐, 위에.
어, 진짜 예쁘다.
이것까지 다 해가지고
벽도 벽도 지금 와.
우와.
해가지고 진짜 이게 우와.
우와, 지, 나, 나, 나 지구에 대해서 관심 많거든.
<laughs> 진짜 많아 근데.
갑자기?
어, 나 은하계 막 이런 거 관심
어.
아, 아
많어.
아 진짜?
진짜로?
어, 유튜브 맨날 봐.
왜?
되게 그림이 좋다 여기.
여기
저거 보면서 생각하면 되겠네.
원래 역캠집 오면은 내가 항상 하는 게 원래 침대 들추고 여기 막 짧은 털 있나 없나 그런 거,
분위기 좋다.
아 진짜.
그런 거 찾는 거 하는데 안 하잖아, 이거.
아 진짜. 그러네, 위에를 보고 있네 오히려 여기는.
어, 이거 좋다.
아, 저 형 배시시 웃고 있다니까?
그니까. 그니까.
진짜 좋다. 내 가방 사갈 사람 없나?
어, 가방 좀.
가방 사갈 사람.
팔고 싶어 그러면 방송에서 이렇게 해, 진열해놓던 거 여기서.
어, 그러면 하나 보여줘.
어 저희 어 그럼 저희 한번 이렇게. 아 벌써?
누가 살 사람이
와 와. 우와 아니 매장.
와!
와 뭐야?
나 안 보.
백화점 같아.
이거 뭐, 이거 뭐, 뭐, 아니 뭐야?
야, 보여주, 아, 안 돼. 야, 솔직히 보여주면 욕먹는 거 아니야?
내가 엄청 많이 먹었어 이미.
아, 그래? 그럼 괜찮아? 먹을 욕도 없어?
아이, 하나만 보여줘.
진짜 다 옛날에 산 거 아니야?
야, 약간 그 여, 연예인들 그
나 이거 팔고.
응, 연예인들
와, 드레스룸 같다.
아니 나 이거 진짜 강추하는 게 이거 속옷 입어봤어요?
어.
속옷이요?
진짜 개좋아.
속옷 잠깐
봐봐.
저 입어볼게요.
이거 나 잘 때 입는 건데 진짜 너무 편해.
저요. 저는 근데 브라자가 필요하긴 했어요.
브라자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와.
아니 잘 때 이거 입고 자요?
이거 입고 자면 너무 편해.
아, 더러워, 씨.
아, 오빠 안 담겨.
어?
아니 이거
와, 어, 되게 부드럽다.
내가 옛날에 게스트 내 방, 나, 나 진짜 일반인 게스트 할 때 게스트 입장하는 옷이 이거였어. 진짜 리얼. 아, 진짜로.
이걸 입고
어.
자, 오빠 이거 잠옷이야.
잠옷 입고 입장했어야 돼.
이거 이거 팔아요.
뭘 팔고 싶은데?
근데 막 그렇게 많진 않은데?
봐봐. 우와, 이쁘다.
예쁘다. 얼마에? 천만 원.
비싼
얼, 원래 엄마 주고 샀는데.
천사백.
천사백?
잠깐만, 근데 일단 스크래치가 많아.
안 많아.
아니야 아니야, 스크래치가 많고.
뭔 소리야, 태어나서 두 번 들었어.
자, 자, 여기 지금
근데 자, 근데 이쁜데 이쁜데 팔려는 이유가 뭐야?
그러게.
이제 의미가 없어.
왜?
안 들고 나갈 데가 없어.
다른 거는?
나 가구 사고 싶어 지금.
어, 가구를
예쁜 거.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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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오백.
이 에르메스도 보인다.
나 에르메스 정리 많이 했어 진짜.
와, 에르메스.
그러니까 샤넬, 와, 에르메, 와.
이게 막 엄청 많은 거야? 이게 많은 거야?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많은 거야?
나도 근데 모르겠어.
이게 많은 거야?
많은 편이야?
이게 많은 거야?
많은
저는 명품 가방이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도 맥킴님이 선물해준 거.
어.
근데 좋은 게 순수하고 좋은 건데, 그치?
아니 근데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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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
아니
돈이 없어서.
자기가 자기가 쓰, 벌어서 쓰는 건데.
아니야, 남자들은 명품 가방 많은 거 안 좋아하더라고.
아, 자기 능력 있는 건데 왜?
진짜 안 좋아.
아니 그 나는 그 아니 달라.
왜?
이쁘지도 않은데 매력도 없는데 가방만 존나 많은 걸 싫어한 거지. 이쁜데 매력 있고 능력도 있고 가방 많으면 매력 있지.
그거지 약간
아니,
어.
오빠 나 저거 사줘 이게 싫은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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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리고 애초에 막 빚내서 사는 게 아니잖아.
맞아 맞아.
남자들 돈 많은 사람들 차 사, 차 몇 대씩 있고 시계 몇 개씩 있고 있는 건 똑같지.
아 근데 나 진짜 차에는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그런 남자들 그러면 너 보고 뭔 생각 드는데? 어휴, 된, 된장남 새끼들 이렇게.
아니 월세 사는데 차를 왜 저렇게 비싼 걸 하지? 약간
아, 아 월세 말고 아무튼 월세는 아니. 어, 능력 되면은 능력 되는 만큼 사는 거야. 아, 그래서 저거 하나만 팔고 싶다고?
응, 나 이거.
아 내가 오백에 살게.
어, 다시 줘봐, 다시. 그럼 내가 이렇게
나가세요.
와, 나 여기서 장사.
아니 아니 바로 입금해줄게.
미쳤냐고요.
언니.
아예.
그리고 내 메이플템 하나 팔면 살 수 있고.
언니, 언니, 언니. 가을이 인스타 박가을 치면 돼?
네.
어, 어, resell, Reseller
에프 에이 엘 엘 공칠일오.
유재마 사자.
나온다.
사자.
고마워.
많이.
예?
자, 이제 야, 갈, 나 너 신사옥 갈 건데 너 같이 갈래? 쉴래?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옷 갈아 가자.
콜로.
진짜.
안 갈게.
아, 가자.
아니 좋아서 그런 거야.
좋아서.
아니, 좋아서 그런 거야.
어.
아, 나는 오토 컬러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